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그 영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세상을 만드셨고 사람과 모든 피조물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세상에 있는 그런 피조물 가운데 사람은 그 육체는 시한적인 존재로서 어, 그래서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영혼이 있는 존재로서 영원한 영생이 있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보게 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에 어, 그 말씀하신 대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시면서 그 가운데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면서 시, 시간과 날짜와 연한을 이루어서 그래서 시간이 지나는 것을 하나님이 만드심으로써 모든 육체가 있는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까지라도 시간에 매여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로 낡아지고 곧 늙어져서 그래서 흙으로 돌아가든지 아니면은 또 사라져가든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건 성경에 하나님이 만드신 이치요, 원리요, 원칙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세상을 살다간 모든 선진들의 고백을 들어보면 모든 고백 자체가 다른 고백이 아니라 세상은 헛되다, 그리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도서 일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말씀하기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한 절 안에 헛되다는 말을 다섯 번이나 하리만큼 세상은 다 헛되고 헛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미국의 하워드 휴즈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한 거부였어요. 아주 엄청난 거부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마지막 모든 것들을 마치고 죽으면서 마지막 고백한 것이 세 마디였다는 겁니다. Nothing, nothing, nothing 이라고 해서 세가 세 번을 다 전부가 모든 것이 다 헛것이라고 하는 표현과 같이 그렇게 nothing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그러죠. 이 세상의 어떤 것들도 전부가 다 그 가운데 영원한 존재가 없고 이 땅에는 영원히 살려고 하고 몸부림치고 그 육체로도 영생 불사하려고 노력을 해도 다 지금까지 이 죽음을 이긴 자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육체가 있는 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사람이 다 죽음을 맛봐야 하고 죽음에서 부활한 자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과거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미래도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떨고 무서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죠. 이런 불확실한 것을 세상 사람들은 여기에 목숨을 걸기도 하고 염세주의자 마냥 세상과 다 단절해버리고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버리고 좌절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조차도 어떻습니까? 그런 성도들조차도 그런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그런 두려움과 근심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종종 빼앗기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다는 거죠. 그때 예수께서 본문에 말씀하신 것 같이 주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들 자기 자신이 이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과 그 운명과 삶에 너무 염려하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위로하신 말씀이 오늘에 있는 말씀과 같다 하는 겁니다. 이런 예수께서 확고한 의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곧 모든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성경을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라면 절대로 여기에 대하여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인하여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를 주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말씀을 하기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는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어, 이와 같이 정말 어느 때든지 주 예수께서 오실 때에는 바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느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요? 이 모든 것을 근심하지 말라. 곧 삼십 절에 말씀하기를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분이 미래에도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오늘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했는데 첫 번째가 까마귀예요. 두 번째가 백합화입니다. 세 번째가 들풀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까마귀라고 하는 것과 이런 세 가지의 비유를 들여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중요한 것은 까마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백합화가 중요하고 들풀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두가 다 하찮은 것에 불과한데 이러한 하찮은 것에 불과한 것들도 주님이 이와 같이 관심이 있으시고 거기에 대해서 하찮은 것에서도 하나님이 소중히 보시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까마귀라고 하는 것은 조금 우리가 볼 때 혐오적입니다. 그리고 까마귀의 우는 소리도 깍깍 하는 소리가 굉장히 음산하기도 합니다. 물론 어느 나라에서는 길조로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이 까마귀는 귀엽거나 호감 가는 그런 어떠한 모습은 아니라 하는 거지요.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까마귀 자체도 그런 혐오스럽기도 하고 조금 그렇게 사람들이 볼 때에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그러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그들도 먹이시지 않더냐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십칠 절에는 말씀을 합니다. 이십칠 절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곧 이것도 백합화 자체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화려한 이스라엘의 꽃을 얘기한 것이 아니고 흔히 볼 수 있는 꽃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찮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을 다 만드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고 행하시는 이런 일들까지도 하지 않더냐라는 말씀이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까지 또 보게 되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이라고 아주 확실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할 필요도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들풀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잡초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잡초들까지도 다 하나님이 관심 가지시고 이 하찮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입히시고 계시거늘 하물며 너일까 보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제가 외국에 조금 다녀봐도 그 가운데 한국 사람들이 거의 다 있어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주 많은 일들을 그 가지고 있는 자기들의 체험담들을 듣게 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미국에 가가지고 있는데 말도 안 통하고 이런데 그렇게 치킨이 먹고 싶더라는 겁니다. 그 길거리에서 팔고 있는 길, 어, 이 치킨인데 이걸 달라고 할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그 가운데에 치킨 두 마리 달라고 했는데 닭다리를 팔아서 그 가운데 다리를 툭툭 두 번을 치면서 두 개 달라고 그랬더니 두 개 주더래요. 그래서 그렇게 먹었답니다. 나중에는요, 하, 그 얘기를 듣고 어떤 분이 와가서 닭 가슴살을 먹고 싶어서 가슴을 두 번 치고 두 개 달라고 그랬더니 우유 두 잔 주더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우유만 퍼마신 적이 있다고 그래요. 어쨌든 그러면서도 다 자기들이 갖고 그 가운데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한국 사람들 보게 되면 아주 너무너무 아주 대견스럽고 참 자랑스러울 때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 어려운 것들을 다 견뎌내면서 그렇게 그렇게 자기 가정을 일으켜간 것에 대하여 너무나 아주 기쁘고 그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항상 생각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존재에 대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존재하게 됐는가? 우연하게 된 것이나 또 여러분들이 어쩌다가 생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거를 발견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어쩌다가 생긴 인물이 아니요, 나지 말아야 될 자가 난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여기서 내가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어 라고 여러분 자신을 그렇게 비관할 이유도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인정하고 믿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 가운데 비관하기도 하고 결국에는 내가 왜 태어났나 자기 생명을 끊어버리고 하는 목숨을 끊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에 있는 것은 이 첫 번째 자기 존재가 어디서 시작했는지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기 존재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그 계획 가운데서 만들어졌다는 것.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했고요. 십구 절엔 이어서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말씀했죠. 여러분과 저는 다른 하나님이 보실 때 외인이나 나그네나 어쩌다가 지나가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잠깐 들려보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정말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하늘의 시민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큰 인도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계획을 세우고 여러분 마음대로 움직이는 여러분 자신이 주인 된 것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셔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우리에게 더 큰 인도하심인가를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게 되면 어린아이를 데리고요, 어린아이를 이렇게 손잡고 가다가 막 같이 걸어갑니다. 가다가 물 웅덩이가 있으면 하나 둘 셋 하면은 아이가 펄쩍 뛰어서 물 웅덩이를 쉽게 건너갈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물 웅덩이를 건너가기가 두려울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은 어머니나 아버지가 그 손을 붙들고 번쩍 들어주면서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면 우리가 넘어갈 수 없는 것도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주신다 하는 겁니다. 어떤 놀이공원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어린아이가 엄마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놓쳐가지고 막 울고 있는 아이를 데려다가 엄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해서 방송을 하고 이렇게 아, 부르기 시작합니다. 아이에게 한 말이, 그러길래 엄마 치마를 꼭 붙잡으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치마가 짧아서 놓쳤다는 겁니다. 엄마의 치마가 짧아서 자기가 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하듯이 아이가 엄마를 잡으려면 어렵죠. 그러나 엄마가 잡아주면은 그걸 놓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잡으려고 하는 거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면 든든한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요. 여러분과 저는요, 분명하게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있는 말씀은 다른 게 아니라 자기에게 주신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위하여 사는 존재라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존재에 대하여 말씀했고, 두 번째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지요. 우리가 왜 여기에 있으며 어떻게 가야 할까에 대한 그런 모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하여 우리의 목숨도 내놔야 할 정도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살라는 거거든요. 마치 청지기와 같은 마음입니다. 호텔이 있지만 그 호텔에 주인은 있어도 그 모든 것들을 주인 같은 권한 가지고 그거를 인도하는 매니저, 지배인과 같은 사람이 있죠. 그래서 그 모든 주인 같은 권리를 가지고 그거를 잘 관리하게 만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만물을 주시고 아담에게도부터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비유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보게 되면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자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죠. 아까는 하자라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계획을 하신 것을 이제 하라 하고 명령하심으로써 이제 모든 만물을 만드신 때에도, 만드시는 그 전에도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 이렇게 하게 하겠다, 관리하게 하고 책임 있게끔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운데에 사람을 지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명령이 동시에 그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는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하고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자가 되어야 하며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합하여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사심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위로를 그들에게 나타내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삶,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사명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갖고 신앙생활하며 삶을 가져야 되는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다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정말 우리에게는요, 어떤 누구든지 여러분의 일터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일터에 있는 것도 성직으로 봐야 됩니다. 어린아이를 대하는 것, 사람을 대하는 것, 물건을 대하더라도 그것 가지고 주께 하듯 해라. 주님을 상대하고 주님 앞에 대접하듯 그렇게 성심성의껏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에 대한 것이 없으니까, 또 이러한 기독교 윤리와 같은 믿음이 없으니까, 그리고 마음속으로 그냥 돈이면 최고이고 자기만 잘 되면 최고라고 하는 식으로 이기적인 것들로 살아가는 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뭡니까? 모든 일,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주께 하듯 해라. 주님한테 하듯 하라는 거지요. 오늘날 대하는 그 사람들 보면요, 조금만 뭐라 그래도 아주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화를 내면 이기고 그리고 뭔가가 우겨, 우겨대면 이기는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의 많은 사람들을 관계 속에서 사람을 잃어버린다는 것도 여러분은 알아야 한다 이게. 그러니까 그 가운데에 정말 우리는 주님을 대할 때에 이건 분명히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명 감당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쁨을 하라는 거예요. 즐거움을 하라는 거예요. 감사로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 그 사명을 할 때 억지로 억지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아주 기쁘게, 부모가 심부름 시켜도 그냥 기쁘게, 어, 멀어지게 하더라도 기쁘게 해야 된다 이게. 주의 일을 하더라도 기쁨과 즐거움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더 큰 은혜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있는 것을 기쁘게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있던 것도 다 뺏어버린다 이게. 우리의 성경에 말씀하기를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되 핍박을 겸하여 준다고 말씀을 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감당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것이지, 구원은 은혜로 공짜로 주셨지만은 보상은 우리가 행한 대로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 기쁨이 없고 즐거움도 없고 그 가운데 행복함이 없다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얼마나 정말 실망하시고 서운해하시겠어요.
그에게 작은 것을 맡겼을 때 기쁨이 그 안에 있다면은 더 큰 것들을 맡기더라도 마음이 편안하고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목회하는 이 목사의 입장에서 삼십이 년을 목회해 오면서도요, 정말 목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사명이 없으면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겸하여 하려는 건 너무너무 쉽지 않은 것이요, 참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공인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한쪽에 치우쳐서도 안 되고, 또 공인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 편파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공평하게 가야 하고, 처신 자체도 나는 상관없지만은 제삼자가 보더라도 그 가운데 너무 천하게 보이지도 않아야 하고, 이런 것을 지키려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 어, 목회하면서도 굉장히 즐거운 것은 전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 말이야. 여러분은 별로 안 행복한 것 같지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제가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을 때가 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요, 신기한 것은 강단만 서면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오직 주님 생각하고 우리 성도들의 생각나고 오늘 말씀 전해야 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게 하고 싶은 마음만 가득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때는 생각을 어린아이에게 어, 젖을 먹이려고 하기 위해서는 젖이 불어 있어야 한다 이거야. 어린아이에게 젖을 공급해 시켜주는 엄마 같은 마음으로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신령한 젖을 먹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그 속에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을 때는 목사에게 마음에도 너무너무 행복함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일에 사명에 행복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야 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삶이라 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자기 삶의 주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종말은요, 우리 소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종말은 하나님 소관인 줄 믿으셔야 됩니다. 언제 어느 때에 하나님이 그 호흡을 거두신다 할지라도 우린 주 앞에 갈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태도라는 거예요. 염려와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으로 하고 어떻게 할까? 미래는 어떤 일이 있을까? 미래에 이러이러한 걸 어떻게 할까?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상하게까지 만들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거기서 소망하되, 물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이겨내야 하고 어떻게 이거를 잘 감당해야 될까에 대한 생각을 하지만 영원까지도 영원까지도 여러분의 영혼을 상하게 할 만큼 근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불신자에게 생명을 잃게 하고 그 생명을 빼앗지만은 바로 믿는 자들에게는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 속에 담력을 잃어버리게 하고 기쁨과 영감을 빼앗는 능력이 죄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이것이, 여러분과 저는요, 이것이 빼앗기지 않도록 여러분이 사수해야 하고 곧 지켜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기도의 담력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지식을 따라서 하라는 얘기가 무슨 말인가? 반대로 말하면 무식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내가 설득당할 수 있고 가정의 부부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지, 지식을 따라야지 무식하게 일방통행하는 것은 그건 원치 않는다 하는 말입니다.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겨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곧 가정에 있는 일들일지라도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 부부가 싸움을 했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삶에서 조금 어그러졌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닐지라도 기도는 막힌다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의 담력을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바로 아내라고 하는 사람은 갈비뼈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갈비뼈라고 하는데 이 갈비뼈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내장과 있는 그 모든 속에 있는 장기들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가 되는 겁니다. 아내의 역할은 남편을 보호하고 남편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감싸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그를 귀히 여길 줄도 알아야 하지 않느냐 하는 말이에요. 불효자식이 있는데 불효자식들이 부모에 대하여 그렇게 불효하면서 하나님 앞에 뭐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있을까? 곧 우리가 살아갈 때도 효도하는 것이고 가정이 평안하고 건강하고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건강한 것은 그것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기도의 담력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기도의 담력이 있고 능력을 소멸하지 않도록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맡겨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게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요. 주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너무 염려와 근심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어, 이, 미국에 있어, 있어, 있었던 이야기라고 그래요. 한 여인이 임신을 했는데 사고로 인하여 만삭이 됐을 때 사고로 인하여 혼수상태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날짜가 다 되다 보니까 아이를 낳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게 되는데 그 아이를 낳는 그 과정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터지면서 그 엄마도 그 코마에서 깨어났다는 겁니다.
그 가운데에 그 아이의 울음소리가 엄마의 마음에 희망을 주고 그 마음속에 기쁨을 갖게 해서 자기 자신의 영혼도 살듯 그 목숨이 다시 한번 제이의 생명을 얻게 됐다고 하는 그런 것을 고백하는 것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미래를 염려하지 말아야 할 것은 미래도 하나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과거만 하나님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며 우리 미래에도 하나님 거기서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어야 합니다. 오늘 이제 한번, 한번 아멘 좀 해봅시다. 성도들이 신앙 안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태어난 존재에 대하여 절대 여러분 기, 기, 아주 기쁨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를 계속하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삶에 대하여 종말은 하나님 주관에 있으니까 주 안에 있음을 감사하고 감사로 영적 생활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뭔가, 오늘 본문 말씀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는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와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하늘의 배낭을 만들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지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늘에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소망과 우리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꿈이 하늘에 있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말씀으로, 말씀으로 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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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세요. 내 영혼아 말씀으로 살자. 자, 두 번만 시작. 내 영혼아 말씀으로 시작. 내 영혼아 말씀으로 살자. 자, 내 영혼아 순종하며 살자. 두 번 시작. 내 영혼아 순종하며 살자. 내 영혼아. 예, 여러분 또 세 번째는 하나님 주신 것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것, 말씀으로 사는 것, 순종하며 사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신령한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것들은 먹고 이런 것들이 부작용이 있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송충이는 솔잎 먹고 살아란 말이 있죠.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인 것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 주신 것으로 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일평생 하나님 주신 은총으로 살아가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일평생 하나님께서 주신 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있는 그 모든 걸 하나님 주권에 맡기고 이 세 가지를 잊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으며 우리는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하며 그리고 우리에게 이 종말에 대하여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으니 우린 그분에게 맡기고 감사로 그달 그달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